주식강남입니다. 오늘도 역시 그 스윙이 가능한 종목, 이거 좀 좋은 종목으로 제가 지금 하나 또 들고 왔습니다. 이 종목 한번 보실 건데요. 그 전에 지난번에 추천드렸던 코콤이란 종목과 링크 제니시스 종목 한번 훑어보고 갈게요. 이제 한 개씩 한 개씩 계속 추천을 드릴 건데, 그런 그 추천드렸던 종목들 이제 그 앞으로 이제 하나하나 늘어갈수록 전부 다 한 번씩 간단하게 짚어보고 넘어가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뭐 한 몇 개 안 되지만은 나중에 좀 많아지게 되면은 그 종목들 슈팅 나올 때까지 제가 계속해서 한번 집중적으로 훑어드리면서 보고 넘어갈게요. 왜냐면은 한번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계속 어떻게 진행되는지는 여러분이 뭐 판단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은 판단이 안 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매일매일 하루하루 지금 현재 뭐 나쁘지 않은 상태인지 좋은 상태인지 그런 것도 한번 체크를 해드리는 게 아마 마음이 좀 더, 만약에 저로 인해서 매수를 하셨다면은 그런 분들 경우에 이제 솔직히 안심이 안 되실 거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적으로 그런 종목들 짚어드리면서 한번 설명을 계속 드릴 거예요. 자, 먼저 코콤이라는 종목 한번 훑어보고 갈게요. 잠시만요. 자, 코콤이라는 종목 한번 볼게요. 11월 10일 날 추천을 드렸고요. 거의 한 6,620원대 부근이었거든요. 종가가. 일단 밑으로 좀 빠지면 분할로 매집을 한번 들어가자고 말씀을 드렸고요. 아직 뭐 그렇게 두 번째 2차 매집을 할 수 있는 구간은 아직 오진 않았는데, 현재는 뭐 여기서 살짝 반등이 나와서 요 구간에서 약간 횡보하다가 날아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밑으로 살짝 빠졌다가 2차나 혹은 3차까지 매집, 저희가 말씀드렸던 대로 매집을 후에 큰 장대양봉이 하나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한번 다시 좀 기다려 보셔야 될 것 같아요. 흐름은 나쁘지 않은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링크 제니시스. 현재 링크 제니시스라는 종목도 제가 11월 11일 날 추천을 드렸는데, 이 종목도 빠지면은 좀 더 분할로 매수 들어가자고 말씀을 드렸고, 이 종목도 어제 7,170원대 종가로 해서 됐고요. 그리고 반등이 바로 나와버렸네요.
오늘 약 3% 정도, 3.6% 정도 올랐다가 현재 지금 살짝 내려왔는데 흐름이 아주 좋습니다. 이 구간에서 지금 빠지기는 좀 어려울 것 같네요. 바로 날아갈 수 있는 이 조금씩 뭐 바로 날아가든지 아니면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상승하다가 다시 한번 이전에 단기 이 매집봉 있는 8,840원대 부근을 한번 터치를 한번 할 것 같네요. 이런 경우는 거의 이렇게 올라가더라고요. 혹시나 매수로 지금 해서 보유 중이신 분들은 조금 기다려 주세요. 흐름은 지금 아주 좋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추천드릴 종목 한번 오픈하도록 할게요. 대한뉴팜이라는 종목입니다. 대한뉴팜이라는 종목이고요. 와, 뭐 거의 지금 제가 추천드리는 구간들 보시면은 뭐 이런 종목들이 좀 많아가지고, 자, 코콤 골파기 나왔다가 옆으로 횡보하는 거 보시죠. 다 지금 현재 이것만 추천드릴 게 아니라 다른 것도 추천드리면 좋겠는데 지금 현재 보이는 게 다 이런 것만 보이네요. 지금 오토 보시면은 링크 제네시스 골팠다가 옆으로 약간 이 박스권을 만들면서 횡보를 하다가 매집봉도 만들어주면서 반등 나오려고 하는 그런 구간이거든요. 잠깐만 기다려 주시고요. 카톡이 와서, 그리고 오늘도 추천드릴 대한뉴팜. 대한뉴팜은 약간 좀 강한 모습으로 좀 보여주고 있는데, 대한뉴팜도 여기 또 거의 뭐 비슷하죠. 지금 추천드리는 게 요 골파기 한번 나오고 박스권 나오고 뭐 이런 종목이 보여서 이 종목을 제가 좀 추천드리다 보니까 계속 한번 보십시오. 보시면은 이게 왜 이 구간에 추천드린지를 나중에 아시게 될 거예요. 그리고 계속 이 여러 가지 패턴의 구간에서도 수익이 가능하지만은 해당 이 구간에서는 이 한번 날아가기 시작하면은 거침없이 날아가기 때문에 일단은 한번 매수를 하시게 된다면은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큰 수익으로 꼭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해당 이 구간에서 지금 현재 종목들이 자꾸 나오고 있네요. 일단 대한뉴팜은 자, 동일하게 지금 매집봉으로 보시는 거 이전에 설명드렸었죠? 요 지금 윗꼬리 달면서 거래량 터지고 상승이 좀 컸던 것들 요 보이십니까? 거래량 터지고 꼬리 달고 내려온 것들, 여기 이 양봉에 거래량 터졌고요. 여기 윗꼬리 단 것도 거래량 터지면서 지금 매집봉을 만들어주면서 이전에 처음에 만들어졌었던 15,900원대 부근이었는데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뭐 이렇게 적혀있죠. 이런 식으로 현재 15,900원대 부근에 그 고점을 다시 한번 더 뚫어보려고 계속해서 도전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현재 매집이 진행되고 있다는 소리죠. 그래서 이번에도 만약에 반등이 나온다면은 해당 지금 12,900원대인데 여기에서 지금 바로 날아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살짝 내려왔다가 이렇게 상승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해당 구간에서 만약에 슈팅이 나왔을 경우 거의 뭐 한 25%에서 30%는 바로 나온다고 보셔야 돼요. 수익으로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뭐 기간은 그리 길지는 않습니다. 거의 뭐 한 달도 채 안 걸릴 거예요. 요거는 조금 더 빠르게 상승, 이 뭐 거의 눌림 구간도 없이 바로 날아갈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빠진다고 하더라도 약 한 5% 정도는 생각을 하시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크게 뭐 빠지는 구간도 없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추천드렸던 종목들 중에서 만약에 급등이 나온다면은 대한뉴팜이 좀 빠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엄청 지금 반등이 나온다면 일단 짧게 드신다면은, 만약 스윙으로 가져가신다면은 대한뉴팜 경우 거의 한 15,900원대 요 부근 한번 터치를 하고 살짝 뚫어줄 수도 있어요. 16,000원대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잘하면 일단 16,900원대, 15,900원대 이 부분까지 목표가를 잡으시고 스윙으로 슈팅 나왔을 때 그 수익을 챙겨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 더 먹고 싶은데 그러면 좀 약간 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중장기 한번 해보겠다라고 생각하신다면은 있습니다. 매집봉 보이십니까? 뭐 크게 거래량은 터지지 않았지만 이전에 거래로 보시면은 요 정도로, 잠시만요. 거래량 터지면서 거의 뭐 근데 큰 거래량은 아니었어요. 뭐 400만 주 정도, 400만 주 정도 거래가 되었고, 아 잠시만, 제가 잘못 봤나요?
4월 12일 날 420만, 430만 주 정도 거래가 됐거든요. 요때 한 2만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슈팅이 나온 후에 만약이라도 이게 급등이 나와서 슈팅이 나오고 거기에서 한 번 더 연이어서 슈팅이 나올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2만원대라는 구간, 20,150원대 구간을 한번 터치를 한 후에 밑으로 뭐 빠진다거나 뭐 아니면은 또 뭐 어떤 이슈가 있으면은 또 위로 올라가겠죠. 하지만 아이고, 욕심은 화를 부르기 때문에 적당히 요 주는 만큼 먹고 빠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게 해서 만약에 뭐 조금 난 좀 더 들고 갈 수 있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뭐 6개월에서 한 1년 정도 뭐 넉넉 잡아서 뭐 빠르면 3개월에 날아갈 수도 있고요. 그래서 넉넉 잡아 한 6개월 이상 나 중장기 가능해. 그래서 나 50% 이상 먹을 수 있으면은 한 6개월 정도 들고 갈 수 있어 라고 하시는 분들 2만원까지 추천을 드릴게요. 근데 나는 그냥 뭐 한 달 안에 한 20, 30% 뭐 작으면 한 15%에서 20% 정도 먹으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요 구간 15,900원대 부근에서 목표가 오시면은 그냥 수익 가져가세요. 절대 작은 퍼센테이지가 아닙니다. 은행 이자 지금 현재 2%도 채 안 되는 그 이자를 받으실 건데 한 달에 거의 한 20, 30% 정도 먹을 수 있다면은 그게 어딥니까? 그래서 대한뉴팜이라는 종목을 추천을 드렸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추천드리다 보니 시간이 한 10분 정도 좀 지나가고 있는데, 자, 그러면은 어디서 매수하는 게 제일 좋을까? 이 스윙을 할 때 매수 타점 정확하게 어떤 자리가 좋은지를 알고 싶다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무작정 지금 제가 좀 세부적으로 좀 들어가 드릴 건데 이거 시간이 좀 남아서, 자, 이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요 박스, 이 박스권 구간에서 제일 좋은 거는 이 저점 맨 밑에 이 바닥 구간을 잡는 게 제일 좋죠. 근데 이 바닥 구간을 잡게 되면은 위험한 게 욕심이 크면은 이 땅바닥부터 거의 뭐 껌에 땅바닥에 껌 붙은 거부터 해가지고 꼭대기 천장에 껌 붙은 거까지 먹으려고 한다면은 리스크가 있습니다. 밑으로 빠질 수도 있잖아요. 만약에 이 박스를 이탈하게 되면은 밑으로 그 정도 박스로 빠지게 되거든요. 거의 지금 요거는 제가 지금 크게 그려서 그렇지 거의 뭐 2분할로 생각하시면 돼요. 요 박스 두 개가 합쳐진 겁니다. 지금. 그럼 이만큼 한 번 더 빠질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서 이 박스가 또 이탈하게 되면 밑으로도 빠지는 거죠. 크게 보시면은 이 큰 박스가 밑으로 한 번 더 빠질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닥권에서 사는 거는 조금 비추고요. 이왕 사시는 거면은 정확한 타점에서 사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이 지금 박스권이라는 구간에서 매집이 진행되고 있잖아요. 이 매집봉 뜨면서, 이 매집봉이 뜨면서 지금 그 매집이 진행되고 있는데, 그러면은 첫 번째 매집봉이 떴을 때, 이 첫 번째 매집봉이 떴을 때 어디서 매수하는 게 제일 좋나? 일단 먼저 주가가 하락을 하고요. 주가가 빠질 겁니다. 매집봉이 뜬 후에. 이 따라가시다가 괜히 고점에서 물리시지 마시고 좀 기다려주세요. 매집봉 하나 뜨면은 뭐 거래량이 터졌어. 여기서 거래량이 터졌잖아요. 이전에 여기서 지금 이 잠시만요. 요 구간에서 지금 한번 슈팅이 나왔다가 밑으로 한번 빠졌잖아요. 이렇게 빠지고 나서, 자, 이 빠진 후에 이전 다시 한번 더 반등이 오면서 이전의 고점을 한번 잡아줍니다. 그리고 다시 빠지죠. 그러면서 추가로 밑으로 더 빠지지 않고 박스권을 만들면서 다시 한번 더 반등이 나오려고 합니다. 반등이 나왔던 이런 구간들이에요. 그러면은 요 구간 만약에 이 매집봉이 발생을 한 후에 어디서 매수해야 되는지 아시고 싶으면은 먼저 선을 하나 그어주세요. 하락이 먼저 끝나야 됩니다. 무조건 하락이 끝나고 그 하락에서 뚫어주는 캔들들이 나와줘야 돼요. 그때 다시 한번 더 눌러줄 건데, 자, 첫 번째 봉, 그리고 두 번째 다시 살짝 반등이 나와주죠. 그러면 두 번째 봉에서 보십시오. 이 두 번째 봉에서 일단 첫 번째 게 보시면은 이 7일선과 이 21선 노란색 선, 빨간색 선과 노란색 선을 보시면은 이 빨간색 선이 노란색 위에서 지지를 하고 바로 올라가 줘야 되는데 자꾸 그 노란색 밑으로 빠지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자리를 잡지 못한 상태예요. 그러면 어디서 잡아야 되느냐? 이 빨간색 7일선이 21선 위에서 일단은 지지를 받고 내려오면 그 데드 크로스를 해서 빠지면 안 되고요. 지금 동그라미 쳐드리는 구간인데 여기 보시면은 빠지지 않고 반등이 나오는 구간인데 그걸 어떻게 아느냐? 첫 번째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여기 일단 주가가 매집봉이 뜨면서 하락을 하고 그 하락하는 거를 다시 재뚫어주는 봉이 생긴 후에 그리고 다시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살짝 반등이 나오는 구간이 있어요. 여기죠. 여기 요 구간. 아유, 지금 버튼 하나 잘못 눌렀는데 잠시만 기다려 주시고요. 자, 왔는데요. 조금 시간이 걸렸네요. 죄송합니다. 대한뉴팜 중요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차트가 다시 한 번 더 켜졌어요. 자, 여기 요 구간이죠. 다시 한 번 더 중간에 끊겼으니까 설명 다시. 차트가 매집봉이 발생을 하고 이제 주가가 다시 밑으로 눌러주는 구간이 나오다가 다시 그 하락하는 추세를 뚫어주면서 첫 번째 봉이 생기고 다시 눌러주고 두 번째 봉이 생겼을 때 여기 보시면은 노란 선이 21선이고요. 빨간 선이 7일선입니다. 7일선이 21선을 골든 크로스 하면서 이제 추세로 상승으로 바뀌면서 21선 밑으로 안 빠져야 되는 게 첫째 중요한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 반등 나온 거 보시면은 이 봉 여기 나중에 한번 차트 한번 보세요. 여기 7월 16일 날 슈팅 나왔던 봉인데 이 봉의 종가 기준, 종가가 얼마냐? 너 종가가 얼마니? 11,450원입니다. 11,450원을 뚫어줘야 돼요. 여기. 자, 선 하나 꺼려야 되는데 잠시만요. 대충 꺼서 그런가? 종가가 11,450원.
잠시만요. 16일 아닌데? 종가가 왜 그렇게 나왔지? 여긴데? 잠시만요. 아, 죄송합니다. 버튼 잘못 클릭했네요. 7월 15일 종가가 11,900원이네요. 자, 11,900원. 자, 요 11,900원을 뚫어주는 캔들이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긴 걸로 보시면 이런 식으로 되죠. 요렇게 단기적인 하락을 봤을 때에는 요렇게 보시면 되고, 거기서 반등이 나오고 다시 한번 눌러주고 다시 한번 더 그거를 뚫어주는 두 번째 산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런 후에 이 7월 15일 이 캔들에 보시면은 종가가 11,900원대인데요. 대충 끊어놓을게요. 자, 그 다음 봉을 보세요. 그 다음 봉에서 그 종가를 뚫어주는 봉이 또 하나 더 생겨버립니다. 여기 11,900원대를 다시 내려왔지만은 그 다음에 그거를 뚫어주는 7월 20일 날 보시면은 이 캔들이 그 종가를 뚫어주게 됩니다. 요때입니다. 요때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이런 거 포착하시려고 하시면은 종목을 지금 뭐 어중간한 자리더라도 요런 구간에서 보셨더라도 킵해 두시고요. 그 자리 올 때까지 기다리시는 거예요. 아니면은 뭐 저점 올 때마다 분할로 매수를 이제 하셔야 되는 거고, 이 포인트가 제일 좋은 자리고요. 근데 요때 뭐 다른 종목도 막 보다가 놓치는 경우도 있겠지만 일단 종가 기준으로 해가지고 어쨌든 장중에 매수 굳이 꼭 안 해도 됩니다. 이는 그 봉이 발생했다면은 그 다음날 사셔도 돼요. 요때 포인트입니다. 그러면은 다음 그 슈팅이 나왔고요. 요렇게. 그럼 다음 봉에서 어떻게 사느냐? 또 이제 하락할 때까지 기다려야 되겠죠. 자, 하락이 나왔고 단기적으로 하락이 나왔고 봉이 하나 만들어놨다가 눌러주고 근데 선은 안 만들어졌어. 그럼 근데 추가적으로 또 하락을 했네요, 여기서. 근데 장기 이평선은 이탈하지 않고 224에서 이탈하지 않고 이렇게 보시면은 박스권을 만들게 됩니다. 요 구간. 그러면 이거 박스권을 만들고 있네. 근데 뭐 어쨌든 요 구간에서 사진 않을 거니까. 왜? 우리는 두 번째 봉에서 하락이 단기적으로 끝나고 첫 번째 봉에서 다시 눌러줬다가 요때 사는 거 아닌 거 아시잖아요, 이제. 그러면은 두 번째 봉이 상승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반등이 나왔네? 이후에 다시 또 눌러줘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선이 좀 많아졌는데 다 지우고, 그러면은 요 구간에서 보시면은 아까 전에 또 이제 크게 한번 하락 추세 그려보고, 자, 그러면 첫 번째 하락 끝나고 봉이 두 개 생겼어. 그리고 하락이 끝났네. 그럼 다음 이제 상승을 나오는 걸 기다려야 되죠. 마지막으로 반등이 나왔어. 근데 고점이 어디야? 아, 그 종가 기준, 종가가 어디야? 종가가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여기. 요 구간. 자, 8월 26일 날 종가가 거의 뭐 12,350원대. 그러면 12,350원만 그 뚫어주고 안착하는 봉이 나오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한 3일 뒤에 나왔네. 여기 8월 31일 날 요때 매수를 한다거나 그 다음날 뭐 바로 튀어 올라가면은 매집봉까지 이 이전에 고점까지 뭐 어쩔 수 없지만은 뭐 그 전에 튀어 올라가기 전에 잡으시면 되는 거죠. 여기잖아요. 여기 동그라미 친 곳이 두 번째 이제 하락과 첫 번째 산을 만들었다 눌러주고 두 번째 반등이 나왔던 곳에 종가 기준 뚫어주는 곳, 여기 좀 크게 제가 잡아드렸는데 쫙 작게 잡아드리면 여기 그러면 그 다음에 이렇게 슈팅이 나오죠. 요런 구간을 잡으셔야 되는데, 그러면은 진짜 부지런해야 됩니다. 엄청 부지런해야 돼요. 거의 뭐 하루 뭐 만약에 일을 직장을 다니시거나 그러신 분들은 일 끝나고 이제 만약에 자녀분들 있으시면은 뭐 애들 어린애들 있으시면은 좀 놀아주시고 이제 애들 재우시고 이제 와이프하고 얘기 좀 하시다가 밤에 잠 좀 늦게 주무시더라도 종목을 뒤지셔야 됩니다. 이제 뭐 만약 검색기가 있다면은 요 구간에서 따로 이제 세팅을 하셔가지고 이런 구간들 검색기를 뽑아가지고 계속 돌려보시는 거죠. 그러다가 뭐 어떤 게 설사 이 자리가 꼭 안 오더라도 이런 봉이 생겼다, 봉 생긴 게 차트가 보인다면은 킵해두고 이제 그런 종목들 계속해서 검색해 나가시면서 이제 자리 나올 때까지 기다리시면 되는 거죠.
그럴 경우 거의 보시면은 며칠 안 걸려요. 슈팅 나오는 것들. 요런 식으로. 자, 오늘 솔직히 이미 지나온 차트들이다 보니까 뭐 제가 말하기 뭐 편하다, 이거 결과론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 사실이고요. 만약에 단타를 하실 때에도 이런 식으로 이제 뭐 5분봉에서 보시면은 다 이런 식으로 가게 됩니다. 뭐 제가 단타할 때는 좀 그래도 이왕이면은 요 피보 분봉 지표를 이용을 하는 걸로 해서 좀 차트를 보시기 힘든 분들, 차트 좀 이해하시기 힘든 분들을 위해 요 피보 분봉이라는 걸로 매매하는 걸 알려드렸고요. 장기 이평선이랑 같이 이용해서 요것도 동일하게 지금 그 정확한 매수 타점이나 이런 부분들을 잡아드리는 게 딱 조위치예요. 다른 것도 보시면은 자, 여기 그러면 요 세 번째 매주 여기 대한뉴팜 요거 세 번째 봉 보시면은 똑같습니다. 거의 뭐 똑같아요. 자, 그럼 어디 잡아야 되냐? 하락이 끝나고, 자, 하락이 끝났어요. 단기적인 하락이 끝나고 지금 반등이 나왔는데 빠졌죠. 첫 번째 봉이 끝났고 첫 번째 반등이 나와줬고, 그러면은 요 구간이잖아요. 그러면은 말 그대로 지금 사야 되는 시점이에요. 그래서 지금 제가 대한뉴팜 지금 바로 날아갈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설마 조금 빠진다 하더라도 이제 크게 안 빠질 거라고 말씀드리는 게 한 뭐 많이 빠져봤자 뭐 한 5% 빠지겠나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기서 바로 날아갈 수도 있고 살짝 빠졌다가 이제 단기 그 고점을 뚫고, 다 안 지워지지? 잠시만요. 이 고점을, 단기 고점을 뚫고 날아갈 거라 보는 겁니다. 요 구간에서 여기 날아가거나 여기 뚫고 이제 그 이후에 날아가는 거죠. 그래서 한 달도 채 안 걸릴 거라고 지금 보고 있어요. 한번 날아갔을 때 그 파동이 얼마나 크냐에 따라서 연속으로 빵빵 터져줄 것이냐. 그리고 아마 그 터지면서 아마 뉴스가 빵 터지겠죠. 이제 개미 꼬시려고. 개미들이 끌어들여야지 세력의 힘만으로 뭐 올라갈 수는 없으니까.
개미들한테 물량을 넘게 될 거 아니에요. 만약에 이제 어느 적정선에서. 그렇기 때문에 아마 어떤 이슈가 터지면서 이렇게 주가가 빵빵빵 터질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일단 단기적으로 짧게 보실 분들은 요 15,900원대 부근 한 25%에서 30% 가까이 수익 챙겨 오시면 될 것 같고, 조금 더 왜냐면 이번에 슈팅 터지면 더 위로 올라갈 수도 있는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조금 더 한번 기다려 보겠다 하시면은 기존에 15,900원대에서 절반 파시고 남은 물량만 대응을 하셔가지고 여기 20,000원대까지 한번 끌고 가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중장기 하시는 분들은. 자, 시간이 조금 아이고 오버됐네요. 원래 한 20분 정도 하려고 했는데 지금 스윙을 할 때 정확한 매수 타점 잡아드리는 포인트 이제 알려드리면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약간 시간이 오버된 점 죄송하고요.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스윙을 할 때 어떤 식으로 슈팅이 나오고 어떤 식으로 그 포인트를 그 매수 타점으로 잡는지를 알려드리는 구간과 그리고 이제 종목 추천까지 오늘 끝났고요. 가시기 전에 꼭 좋아요와 알람, 구독 눌러주시기 부탁드립니다. 항상 전 기대하고 있어요. 그게 좀 많이 올라와야지 저도 이제 즐거운 마음으로 하는 거다 보니까 꼭 좀 눌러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주식 강남이었습니다.